자, 오늘 이제 지수함수의 활용, 그 첫 번째 지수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그냥 자, 지수 방정식, 그러니까 지수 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활용을 한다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기본적인 지수 함수에 대한 그 얘기 <coughs> 아, 미안해요. 목이 없어. 그러니까 지수 함수에서 얘기했던 그 내용들을 토대로 이제 방정식을 풀어보겠다라는 얘기거든. 그래서 지수 방정식이라는 건 그러니까 지수에 이제 미지수가 있는, 그러니까 지수에 x가 들어가 있는 애들에 대한 어떤 방정식을 풀어라라는 건데, 기본적으로 그냥 이제 a의 엑스원은 a의 엑스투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밑이 똑같으니까, 그럼 여기서 우리는 뭐를 알 수 있겠니? 엑스원과 엑스투가 같겠구나. 이게 가장 기본 베이스예요. 이걸 가장 기본 베이스로 해서 이제 지수 방정식이라는 걸 얘기를 할 건데, 사실 그냥 지수 함수에서 했던 내용들 그대로 가지고 그냥 여기서 이제 응용을 한 것뿐이야. 그래서 유형별로 정리를 해서 아, 이런 식의 유형이 나오면 이렇게 풀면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는 게 기본적인 게 계속 반복이 될 거야. 왜 갑자기? <laughs> 계속 반복이 될 거야. 똑같은 내용들이 계속 똑같이 계속 반복을 하면서 지수 방정식도 마찬가지고 뒤에 넘어가서 지수 부등식도 마찬가지고 기본적인 틀은 다 똑같아요. 그래서 이걸 풀 때 일단 우리가 기본으로 일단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지수 함수의 그래프, 그래프의 형태, 그러니까 증가하는 상태인가 아니면 감소하는 형태인가, 요거를 가지고 아, 이렇게 되니까 누가 더 크겠구나 작겠구나 이런 것들만 잘 기억을 해주면 되는데, 방정식이니까 대소경계 따지는 건 아니니까요. 부등식보다는 조금 더 쉬울 겁니다. 자, 첫 번째, 어쨌든 이걸 기본 베이스로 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이제 유형들을 좀 나누면서 얘기를 할 건데, 첫 번째는 밑을 같게 할 수 있을 때, 그러니까 밑이 다른 상태인데 그냥 봤을 땐 다른 상태였는데 뭐 얘네들을 뭐 적당히 거듭제곱꼴로 뭐 소-, 바꾸면서 또는 뭐 소인수분해를 해서 밑을 똑같이 만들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이런 꼴이겠죠? 그러니까 A의 여기가 이제 에프엑스는 A의 뭐 지엑스 이런 꼴로 나온다. 그러니까 위에 거랑 같은 말이에요, 결국에는. 이렇게 되면 아, 우리는 에프엑스가 지엑스랑 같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이렇게 가면 되고, 그 다음에 삼십 분까지 오라 했지. 삼십 분까지 쉰다 그랬잖아 내가 아까. 덕분에 얼굴 한번 나왔네. 빨리 앉아. 자, 그 다음에 이거 밑을 같게 할 수 있을 때 이렇게 한다고 했잖아. 근데 밑이 같지 않을 때가 있거든.
밑을 같게 할 수 없을 때가 가끔 나와요. 사실 이게 교육과정 외라서 교육과정에서 아예 빠진 내용이긴 한데 가끔 나와. 그래서 그냥, 그냥 알아만 놔. 밑이 같게 될 수가 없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이런 꼴로 나왔는데 뭐에 뭐 제곱 뭐에 뭐 제곱꼴로 나왔는데 밑을 똑같이 만들 수가 없다. 그러면 그냥 로그 취해요. 로그. 양변에 양변에 로그를 취하시면 돼요. 뭐 자세한 건 나중에 유형 나오면 다시 한번 할게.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밑을 같게 할 때 이게, 이게 기본인데 요거에서 조금 변형되는 형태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도 좀 볼 건데, 첫 번째, 밑을 같게 할 수 있긴 한데, 밑을 같게 만들 수 있긴 한데 밑에 이렇게 미지수가 들어가는 경우, 이거일 때 한번 생각해봐. 맞게 필기하려고 하지 말고 같이 생각해봐. 야, 얘네들이 같아질 수 있는 상황. 일단 밑이 똑같으니까 우리는 첫 번째로 어떤 상황이 있겠니? 얘네들 같아지려면 지금 요거 기본 베이스가 요거잖아. 밑이 똑같으면 지수끼리 같으면 된다며. 밑이 엑스엑스로 같으니까 지수가 에프엑스 이게 같으면 되겠지. 일단 이게 첫 번째겠죠. 두 번째는 어떤 경우? 어떤 경우? x가 몇이면? 일이면 x에다 일을 집어넣으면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무슨 짓을 해도 어차피 일이잖아. 맞아요? 항상 성립하겠지? 자, 그러면 어? 선생님 x가 영일 때는요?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x가 영일 때는 돼, 안 돼? 돼, 안 돼? x가 영일 때 돼, 안 돼? 안 돼. 왜? 왜? 왜 안 돼? x 영인 건 왜 안 되냐고.
영이 영제곱이 안 돼요.
뭐라고요?
영이 영제곱이 안 돼요.
정확하게는 이제 우리 지수 확장 계속 생각하는 거야. 밑이, 밑이, 밑 조건이 지수가 이제 모든 실수 안에서 지금 지수를 모든 실수 안에서 정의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밑이 조건이 어떻게 됐니 우리 그때? 지수가 확장이 될수록 밑은 축소가 된다고 얘기를 했었고, 지수가 실수 이상이 실수의 범위에서 이걸 다 사용을 하려면 밑은 양수일 때만 가능하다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치? 양수일 때만 가능하다는 얘기는 영보다 큰 숫자에서만 가능한 건데 당연히 영인 건 빼고 생각했어야지 애초에. 그래서 영인 거 안 들어가는 거야. 알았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어, 지수가 이렇게 똑같은 경우. 이런 경우. 이것도 한번 생각해봐. 이 경우는 첫 번째 뭐부터 생각할래? 얘는 지금 반대로 지수가 똑같은 상태네. 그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도? 밑이 같아지면 되는 거 아니야? 지수가 같으니까 같아지려면 두 개? 두 식이 같아지려면 에프엑스랑 일단 지엑스랑 같으면 되고요. 두 번째는 지수가 몇이면 될까? 영. x가 영이 돼버리면, 지수가 영이 돼버리면 밑이 뭐든지 간에 그냥 일이잖아. 같아지잖아. 그래서 요 경우를 찾고 x가 영인 것까지 같이 써주셔야 되고요. 요 경우에는 지수끼리 같아지는 경우 찾고 밑이 일인 경우 찾으셔야 돼요. 이해됩니까? 이해돼? 이해돼? 체크해야 되는 거 항상 밑, 밑에 있는 이 밑의 조건이랑 그 다음에 뭐 지수의 조건들, 이런 조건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유형. 뭐 사실 이제 두 번째 유형부터는 그냥 보면 되는데 a의 x제곱 얘가 계속 반복돼. 그러면 t로 치환하시면 되는데 t로 치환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겠지. a의 x제곱은 t이다 라고 할 텐데, 이거 좀 주의해야 될 게 그 여러분 그 이차 함수 할 때, 수학 상에서 이차 함수 할 때요, 최대 최소 막 이거 얘기할 때 이제 치환하면서 x의 범위로 있었던 게 t의 범위로 바꿔가면서 그 범위도 같이 바꿔야 됐던 거 기억납니까? 어? 그때부터 시작이야. 사실상 여러분이 어떤 무언가를 또 다른 무언가로 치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면 그 치환하는 문자에 대한 범위를 항상 생각해 주셔야 돼요. 자, 근데 봐봐. 우리 a의 x제곱이라는 거 우리 지수함수에서 생각해보면 지수함수는 a가 어떻게 되든, 그러니까 a가 들어갈 수 있는 게 영에서 일 사이냐 일보다 크냐잖아. 그 어떤 범위에 있든지 간에 그 안에서는 항상 양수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지. 따라서 에이엑스를 t로 치환하면 t는 항상 양수다라는 이 조건을 항상 같이 생각해야 돼. 치환하면서 그냥 치환하고 땡이 아니라 치환하고 얘가 영보다 크구나 라는 것까지 같이 생각해야 된다고. 이해돼요? 이해돼요? 자, 이거에서 이제 확장되는 버, 그 범위가 뭐냐면, 내가 여기 또 적어놨던가? 안 적어놨네? 자, 세 번째. 반복되는 게 요게, 반, 요게 반복이 되는 게 아니라 a의 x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제곱이 요게 반복될 때가 있어요.
그럼 얘도 같은 맥락으로 가야 될 텐데, 그럼 얘도 이거를 이거를 치환해야 되겠지. 얘가 반복이 되니까. 그러면 똑같이 a의 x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제곱을 내가 t로 치환을 할 건데, 그럼 얘도 t로 치환을 했으니까 이 치환된 범위 안에서 뭔가 그 t의 범위가 나타나야 되잖아. 그죠? 자, 근데 범위를 구할 때 여기서 좀 주의할 게 뭐냐면, 단순히 어? 이거 영보다 큰데? 그럼 얘도 영보다 크고 얘도 영보다 크니까 얘도 그냥 영보다 크지 않을까? 로 가면 안 된다는 거야. 왜냐면 자, 잘 봐. a의 x제곱 양수죠? 맞아요? a의 마이너스 x제곱 요것도 양수죠, 그래도. 그죠? 둘 다 양수야. 둘 다 양수야. 그리고 이거의 범위를 구하라는 건 얘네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따지라는 얘기야. 맞아요? 맞아요? 이거 다시 봐봐. 우리 요거 알죠? a의 x제곱 요거고 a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돼 있으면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거 사실 요거 아닙니까? 그러면 얘랑 얘랑은 서로 역수죠. 자, 다시 양수의 범위를 찾아야 되니까 최대 최소를 찾아야 돼요. 역수꼴이 나왔어요. 뭐지?
이줄기.
산술기하. 산술기하를 쓰게 되는 상황들. 내가 산술기하를 쓰게 되는 상황들 내가 우리 고등수학 하 하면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지금 계속 나올 거야. 산술기하를 써야 되는 상황이 계속 나올 텐데 산술기하 처음 배울 때도 내가 계속 얘기했을 거야. 어렵지 않은데 문제는 그걸 언제 써야 될지를 못 찾아서 어려운 거라고. 산술기하라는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 산술기하 써봐야 돼. 자, 그럼 봐봐. 이거 항상 고정이니까 외워두면 편한데 a의 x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제곱은 크거나 같다 두 배의 루트 얘네들 곱한 거 일이거든. 맞아요? 그럼 얼마니 이거? 얘가 그냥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맞아? 즉 최대값은 따로 구할 수 없지만 최소값은 이라는 얘기야. 이 둘의 합의 최소값은 일이, 일이 아니라 영이 아니라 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게 이보다 크거나 같아진다는 요 사실을 같이 기억을 해줍니다. 이것도 굉장히 많은 유형으로 나올 거라서 뒤에 이제 문제 있으니까 같이 풀어볼 겁니다. 그 다음에 아야, 요 이상의 것들은 그냥 요 이상의 것들은 그냥 문제를 풀면서 같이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뒤로 넘어가 봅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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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기본부터 하나씩 가봅시다. 필수예제 십삼 번 칠십육 쪽이요. 다음 방정식을 푸십시오. 자, 일 번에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삼은 사의 x제곱. 자, 이거 밑을 같게 할 수 있나 없나? 밑을 같게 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이거 이니까 이거 뭘로 바꿀 수 있어? 이의 제곱으로 바꾸면 되잖아. 이거 이의 이엑스로 바꾸면 돼. 그치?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같으면 되죠, 그냥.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삼은 이엑스다. 이렇게 만들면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고 이때 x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일 뭐 이렇게 나오면 되나? 맞아? 그럼 그 옆에 있는 뭐 이 번이나 삼 번 같은 경우들도 밑을 같게 만들 수 있죠. 삼 번 같은 경우는 이거 풀지를 않을 건데 얘가 사분의 삼의 어쩌구고 얘는 삼분의 사의 어쩌구잖아. 그럼 밑을 똑같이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이거? 요거를 사분의 삼으로 바꾸면서 지수에 마이너스 붙여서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역수로 뒤집으려면 지수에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잖아. 그 다음에 둘이 같다고 만들면 돼요. 이거 생략할게요. 자, 그 다음 밑에 필수예제 십사 번. 자, 여기 보시면 사 곱하기 이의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에 곱하기 이의 x 플러스 이 제곱 더하기 삼십이. 자, 얘를 풀으래. 그럼 요것도 그냥 딱 보니까 어? 이의 이엑스 제곱이랑 이의 x제곱이 눈에 보여. 그지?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 치환해서 풀면 되는 거거든. 치환해요. 누굴 치환한다고? 누구 치환한다고? 이의 x제곱을 t로. 근데 조심하라고 했지. 치환하고 끝이 아니라 이 t의 범위를 찾아줘야 된다고 치환했으니까. 뭐라고 얘는 항상? 양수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적용시키면 사 티제곱 빼기, 자, 이거 이의 x제곱이랑 이의 제곱을 곱한 거지. 맞아? 그러면 이의 제곱 앞으로 내려가니까 마이너스 삼십육이 되나요? 그러면 사, 구, 삼십육이니까 에 t 플러스 삼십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사로 나눠버리면 t제곱 마이너스 구 티 플러스 팔은 영이라서 t는 일 또는 팔 이렇게 나와. 야, 그럼 우리 t 영보다 크니까 이거 둘 다 지금 상황 생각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만약에 풀었는데 t에 하나가 마이너스가 나오잖아. 우리 t 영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그 경우에는 그럼 빼고 생각해버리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여기에서 t가 일이야. t라는 게 원래 뭐였어? 이의 x제곱이었어. 그래서 우린 이걸 바꿔서 이의 x제곱이 일인 경우, 이의 x제곱이 팔인 경우, 이때의 x값을 각각 구해 주셔야 된다고요. 그러면 얘가 일이 되려면 x는 얼마일까요? 영이죠? 얘가 팔이 되려면 x는 얼마일까요? 삼. 그래서 우리는 구하려고 했던 x가 영 또는 삼이구나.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항상 끝내지 말고요. 혹시 여기 안에 어 내가 영이나 삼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건 없었나? 하는 걸 슬쩍 눈을 한번 째려보고 넘어가세요. 알겠지? 가끔 이제 밑에 밑, 밑 x가 이렇게 밑에 하나 있었을 수도 있거든. 그 밑이 영이 되면 안 되니까 그런 경우 있는지 한번 확인하라는 거고. 그 다음에 지수방정식의 활용. 자, 필수예제 십오 번에 별표 하나 치세요. 별표 하나 칩니다. 이거 조금 헷갈릴 수도 있어서. 자, 필수예제 십오 번에 보니까 구의 x제곱 빼기 삼의 x 플러스 일 제곱 더하기 일. 자, 여기에서 두 근 알파 베타라고 얘기를 했거든? 자, 그럼 일단 이거 보면 뭐 하고 싶니? 치환하고 싶지. 그지? 그 정도면 거의 인간의 본능 아닌가 이제? 이거 치환하는 거, 치환해야 된다고 느낌 오는 거 이제 거의 본능적으로 느껴질 거 아니야. 치환해요. 누구를? 삼의 x제곱을. 이거를 t로 치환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영보다 클 거다라는 거 쓰고 넘어갑시다. 알겠죠? 자, 이번엔 색깔 바꿨어야지. 자, 그러면 치환을 해보면 얘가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지. 그러면 요 위에서 말했던 두 근이라는 건 요 x값, 지수에 있는 x값을 알파 베타라고 얘기한 거였거든. 그럼 여기 밑에서 나오는 t에, t에 대한 요 방정식에서 이거의 두 근은 어떻게 나올까요? 여기서 t값이 두 개가 나올 거니까 그 나온 값에 근이 있을 거 아니야 또. 맞아? 여기에 두 근이 뭐가 되는 거야 그러면? 삼의 x제곱을 t로 치환한 거 아니야? 근데 우리 이 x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뭐랑 뭐라는 얘기야? 알파랑 베타라는 얘기 아니야? 그럼 이렇게 치환했을 때 이 두 근은 삼의 알파 제곱과 삼의 베타 제곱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거 이해했어? 어? 이해했어? 얘 두 근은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면 그럼 여기서 두 근의 합 삼의 알파 제곱 더하기 삼의 베타 제곱, 여기서 이거의 두 근의 곱 삼의 알파 제곱 곱하기 삼의 베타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럼 여기는 삼이고 여기는 일인데 이거 내가 뭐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거 있어? 삼의 알파 제곱 더하기 삼의 베타 제곱을 해갖고 내가 이거 뭐 더, 더 할 수 있어? 이거 뭐? 계산 돼? 못해. 아무것도 못해요. 이거 아무것도 못해요. 여기서. 이거는 곱하기니까 지수끼리 어떻게 돼? 더하기 되죠. 삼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일이다 라고 여기서 나오는 거고, 얘가 일이라는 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였다? 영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게 알파 더하기 베타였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실수하는 게 뭐냐면 이거야. 우리는 이 방정식, 이 지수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였던 건데 얘를 치환해 놓고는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로 잘못 생각해가지고 이거의 두 근을 이렇게 생각하는 게 두 근을 알파랑 베타 이걸로 바꿔 생각한 다음에 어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니까 그냥 삼이네 이러고 써서 틀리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꽤 많아요. 꽤. 상당히 많이 틀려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조심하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지금 얘기하면 뭐 저걸 왜 헷갈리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분명히 이 중에서도 나올 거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지수가 있는 경우 이제 필수예제 십육 번. 필수예제 십육 번에 보면 x 플러스 이의 x제곱은 삼의 x제곱. 자, 아까 전에 뭐라고 그랬냐면 요렇게 밑에 미지수가 있고 지수에도 미지수가 있는 경우에는 꼭 두 가지를 체크해. 어? 밑이 일이 되는 경우, 지수가 영이 되는 경우들 같이 따져봐야 된다고 했어. 그지? 자, 일단 얘네들이 같으려면 일단 현재 지수가 똑같으니까 지수가 똑같으니까 밑길이 같아야 되겠지. 그래서 첫 번째 x 플러스 이가 삼과 같으면 돼요. 그래서 x가 일이면 되겠구나 하는 거 나왔고, 두 번째 지수가 영인 경우 생각해 봐야 되지. 그러면 지수가 영이니까 x가 영일 때, 자, 지수가 영이면 이의 영제곱, 삼의 영제곱이니까 어차피 다 일이 되는 거 보여요? 문제 있어 지금? 없지? 저거 다 체크하면 된다는 거야 그냥. 그래서 요건 요거랑 요거 두 개가 다 답이 되겠네. 일이랑 영이랑. 이해됩니까?
그 다음 이 번도 한번 확인해볼까 그냥? 이게 일 번이었으니까 이 번도 해보자. 엑스 마이너스 삼의 x제곱? 아니네, 플러스 이네 그냥. 요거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나왔어. 자, 그러면 일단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같으면 되나? 밑이 같은 상태잖아. 그러니까 지수끼리 같아야 돼서 x 플러스 이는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x제곱 마이너스 x에 넘기면 마이너스 육은 영이고, 그 x값 뭐뭐 나오지? 삼 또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와. 자, 삼 돼요 안 돼요? x가 삼인 거 돼요 안 돼? 왜 안 돼? 삼이면 밑이 영이 돼버리니까 삼 안 돼. 그지? 마이너스 이는 돼 안 돼? 마이너스 이 집은 밑이 영보다 작아져 버리니까 얘도 안 돼. 즉 지수가 같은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봤을 때 해봤을 때 해결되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 그럼 또 우리 어떤 경우 생각해야 된다고? 밑이? 밑이 영이 되면 안 되죠? 일이 되는 경우. 그래서 밑이 일이 되는 경우, 이게 첫 번째 경우 한 거고, 두 번째 밑이 일이 되는 경우면 x가 사면 돼요? 맞아? 사면 여기 사 넣으면 여기 일이고 여기 일이니까 지수 뭐 상관없이 무조건 일일 거 아니야, 둘 다. 그래서 이거 하나밖에 안 돼요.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연립방정식의 경우에는 지금 했던 것들 그냥 응용 버전이라 연립방정식 쪽은 좀 생략할게요. 그건 생략하고 필수예제 십팔 번 요거 하나만 하고 잠깐 끊도록 할게요. 자, <clears throat> 어떤 세균 한 마리를 플라스크에 배양하면 X시간 후에, 자, 한 마리를 할 건데 얘를 X시간 후 얘가 A의 X제곱 마리로 늘어났대요. 그럼 처음 시작할 때 내가 열 마리로 시작을 했어. 그럼 여기에 X시간 후만큼 또 지나가게 되면 십 곱하기 A의 X제곱만큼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아? 이거에 열, 열 배니까 그냥? 맞지? 이래, 이렇게 했는데 지금 내가 세 시간 후래, 즉 X가 삼을 집어넣었을 때 그러면 십 A의 세제곱 이렇게 했더니 얘가 아, 세 시간 후 팔십 마리가 됐다고? 열 마리를 이게 팔십이 됐다고?
맞죠? 그러면 a 세제곱이 팔이라는 얘기니까 a는 이구나. 따라서 세균 열 마리가 이의 x제곱만큼, 즉 x시간만큼 배양을 시켜 놓으면 얘가 이천오백육십이 돼야 되고요. 십, 십 나누면 이백오십육이죠. 이백오십육은 이의 몇 제곱이길? 몇 제곱? 여덟 제곱? 따라서 이의 x제곱이 이의 여덟 제곱이니까 x는 팔. 여덟 시간만 배양을 하면 이렇게 늘어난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항상 이런 문제 나오면 되게 힘들어 하더라고. 차근차근 읽어가면서 어떤 규칙이 있는지를 잘 찾아보도록 해보세요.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충분히 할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끊었다가 그 지수 부등식도 이어서 할게요.